안녕하세요, 온수필름입니다. 오늘은 오리지널 필름 카메라와 그리고 디지털 카메라의 필름 룩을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. 필름 좌변기 <laughs> 말 말씀드려요. 네, 본인은 필름 좌변기라고 소개해 달라고 했었어요.
그렇긴 해요. 똥물리에서.
네, 똥물리에 필름 외길 인생을 살아오시다가 최근에 GFX를 구매하셨고, 네.
네, 전 최마태고요. 오늘 새로 산 필카로 찍어보겠습니다.
네.
서울 작가님들 한번 부시러 가겠습니다.
부산에서 이 서울 필름쟁이들을 잡으러 온 하야사카 님입니다. 네.
반갑습니다.
그 후지 필름 그 레시피 있잖아요. 그 레시피를 엄청 연구하시는 분이어서 그 결과물을 오늘 한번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.
오늘 촬영의 모델 <laughs> 담당할
네.
네, 최진영입니다.
<laughs> 네.
<laughs>
네, 김채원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사용할 장비가 어떻게 되시죠?
후지필름 S10입니다. 이제 렌즈는 아티산 이제 35mm 1.2 이제 7만원짜리 중고 렌즈 들고 왔습니다.
네. 7만원짜리로 난 충분하다.
네.
똥물리님, 필름 좌변기.
저는 펜탁스 67에 105mm랑 45mm 두 개를 쓸 거고, 여기 아까 가성비라고 하셨잖아요.
네. 네.
네.
여기 바디랑 렌즈 다 해서 80만 원 안 됐습니다.
중형인데.
네.
저는 헬리어, 보이그랜더 헬리어 101주년 기념 모델이고요.
아.
2002년작이고 올리브 그린에 전 연사가 됩니다.
다 했다.
비트가 있어가지고.
오.
역시 역시 장인.
와.
저는 오늘 x-T5로 하겠습니다. 이게 정확한 뭐 비교 이런 것보다는 그냥 취향을 보자 이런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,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침대 위에서 많이 하는 거죠. 뭐 할까요? 침대 위에서.
뭐 점프샷? 아니면 베개 싸움?
그쵸, 그쵸. 베개 싸움.
네.
근데 이게
잠깐만요.
<laughs> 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색하면 어색한 대로 찍자.
3.5도 100이 보이네요.
소품. 이거 이쁠 것 같아, 지금. 마태님 이쁘죠?
네, 이뻐요, 이뻐요.
아, 이거
신중하게.
필름 가느라고 지금 촬영 못하고 있어요.
어허, 어허.
이게 필름이 한 개입니다, 여러분.
어허, 어디 중형.
네, 이렇게 연사하는 재미가 없습니다.
네. 아, 그래요?
이게 디지털의 장점인데. <laughs>
이건 줌포커싱 머신으로 유명한데.
소리 죽인다.
필름러들 한 장을 역시 신중히 찍고 있습니다. 디지털은 보여드릴게요.
네.
디지털 요렇게.
그럼 010101 아닙니까?
<laughs> 일단 동그라미 안으로 일단 들어가고 저기로 가보죠.
여기 박지성 선수 왔다 왔어.
아, 누구요?
옛날에 박지성.
아, 진짜 그랬어요?
네?
진짜요?
진짜요?
셀렉트면 저기 인터뷰할 때.
아.
박지성 선수가 안고 간.
<laughs>
앉지도 않았고 앞에 서 있었어.
아, 그래요? 어디요?
<laughs>
노출이 아예 꺼졌어요. 30분의 1초 할게요. 2.4에.
이렇게 지금 어둡잖아요, 진성님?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, 필름은?
이럴 땐요, 안 찍습니다.
네. 안 찍어요?
<laughs> 네네네.
찍을 수 있어요. 왜 그래요, 여러분? 이렇게 1점 있으면 되지 않나?
그래요? 아, 1.2 렌즈 있나요?
1100만 원만 주면
아, 심도가
아, 1100만 원.
1100만 원만 있으면 찍을 수 있어요.
네.
와.
이 정도 노출에선 1100만 원 있으면은, 아, 그래, 됐다, 됐어.
오, 좋다.
아, 무릎에 살포시. 아이고.
세로로 세로로.
여기 1분만 더 찍고 마지막으로 옮겨보죠, 장소를.
개불편한데?
<laughs> 뭐라고요? 뭐라고 했어요?
아니.
방금 뭐라 하지 않았어요?
아무 말도 안 했어.
여러분, 여기 지금 마태님 스튜디오입니다. 지금 이렇게 채광이 잘 들어와요.
채광이 너무 좋아요.
역시 화이트가 진리 같아. 두 분 어떻게 지금 괜찮나요? <laughs> 어색함이 좀 사라지셨나요?
아, 진짜 어렵다.
아니요, 약간 앞에를 못 보겠습니다. 앞에 보면 카메라 네 대가
<laughs> 아, 그죠. 지금 <laughs> 혼자만 찍어봤는데 지금 4명이서 그래도
보고 있어서. 네네.
아, 너무 무거운데 이거 못 먹겠는데요?
그러니까 근데 그거를 일본에 가져간다는 거잖아요.
미쳤네 그냥 이 사람.
<laughs>
네?
이거 어떻게 들고 다녀요 이걸?
그러니까 지금 쉬는 시간에도 열심히 꽁냥대는 역시 참사랑. 진짜 찐 커플. 끝! 실내는 여기서 마무리해도 될까요?
네.
괜찮죠?
네, 됩니다.
나올 만큼 나온 것 같아.
아, 화이팅! 코닥 골드 제가 만든 이제 커스텀 레시피거든요.
본인의.
예.
그럼 코닥 느낌이 뭔데? 코닥 느낌이 뭐야?
네. 코닥 골드는 노랗고, 코닥 컬러 플러스는 덜 노랗고.
네. 네. 그래서 이거는 골드?
골드인데,
네.
안 오면 안 돼요?
예.
안 노란데? <laughs> 그래서.
필름이 사진이죠. <laughs>
그러니까
디지털은 사진 아니죠.
예.
디지털은 사진 아니죠.
아니, 사진이 뭐예요?
얘는 지금 사진이 아니다.
<laughs> 너무하다.
맞나요?
사진 아니죠.
사진이 아니다. 이번에 GFX 사지 않았어요?
네? 아, 렌즈 테스터기.
GFX 왜 샀죠? <laughs> 여러분 지금 밖으로 나왔고요. 이제 야외에서 간단하게 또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, 둘.
오케이. 아, 근데 셔터소리 진짜 지린다.
이 맛에 쓰겠죠?
아, 이쁘다.
에어컨 실외기 감성.
<laughs>
우리나라 특 아니에요?
지금 오랜만에 플레이어로서 아, <laughs> 이게 리얼 스토리.
산뜻하니 좋은데요? 책임 안 지고 쾌락만 느낄 수 있는.
아, 역시 리얼 스토리.
네?
많이 봤다.
네, 여기 저기서 X100 V 비교하고 그랬어.
<laughs> 여기가 거기구나. 아, 여기네. 놀이터에 왔고요. 여기 놀이터에 보이는 그런 색깔들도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
10장씩.
이렇게 감싸주세요. 아, 어우, 좋다, 좋다, 좋다. 야.
아, 초점 맞추기 귀찮다.
<laughs> 뭐라고 하셨죠?
아니.
<laughs> 뭐라고 한 것 같은데? 여러분, 디지털은 이거 그냥 이렇게 보세요. 디지털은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막 연사하면 돼, 이렇게.
잘 차면서
그죠? 근데 지금 여기는 방금 찍으셨어요? 한 발 빨리 또 찍어주세요.
준영이라고 찍어. <laughs> 준영이라고 말.
<laughs> 아, 저기도.
<laughs> 왜 자꾸 찍어달래?
<laughs>
저는 한 손으로 하죠.
아, 그래요? <laughs> 뭐라고 디렉하셨죠, 지금?
네. 사귄 지 5일 된 것처럼.
아, 설레임을 표현하려고요?
네.
좋습니다.
그 상태로 뽀뽀.
5일 사귄 지 5일 됐는데?
<laughs> 설레.
네? 오히려 뭐 요즘 역시 MZ는 다르네요.
그러니까.
좀 붙을게요.
오케이.
감사합니다.
그쵸, 느낌 좋죠? 여기 두 분.
촬영 진짜 크시네요.
아, 진짜 이때까지 찍은 커플들 중에서 제일 포직이나 이제 다 자연스러워요. 표정도 그렇고 되게 자연스러워. 실제 커플이라 그런지
맞아요. 사모님이 계산 잘하시던데.
저 약간 그동안 작가님한테 많은
맞아요.
<laughs>
디렉과 훈련을 많이 받았죠. <laughs>
그쵸.
그렇게 쓰고 하니까 지겹게
예쁜 사진 많이 나왔거든요.
진짜.
개인적으로 또 따로 보내드릴게요.
진짜.
감사합니다.
두 개 써보셨나요?
아니요.
아이고, 그럼 저랑 대화할 수 없어요.
<laughs> 아, 나.
아, 저도 지금 방금 숨 탁 막혀가지고
<laughs>
막혀가지고, 예.
아, 무슨 말을 하지?
그러니까.
마지막 장면들을 살짝 눈만 마주칠게요. 눈만.
전 안 나와요.
하늘색 나와요?
이쪽이 나올라나?
알겠어요.
동수님 찍고 있어요? 야, 임동수! <laughs>
<laughs> 촬영 끝! 네, 끝. 박수 한번. 와.
다행이다, 이렇게 들어와서.
와, 사진을 미리 볼 수 있네 이거.
이제 눈.
야,
좋네요. 전 현상 스캔을 벌써 끝낸 사람으로서, 예,
<laughs> 아, 맞네.
필름 카메라 미리 못 보는구나.
이렇게 V 안에
진선이 그거 찍은 거 미리 좀 보여주세요. <laughs> 돼요? 안 돼요?
예, 아니 돼요, 돼요, 돼요.
아, 어떻게 돼요? 어떻게 돼?
이렇게 열면 되거든요.
아, 열면 끝나는 거잖아. <laughs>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 오늘 촬영을 <laughs> 여기서 마무리하고 제가 이제 필름 현상해가지고 이제 비교하는 사진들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는 뭐 자유시간으로 찍을 건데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
예, 찍어도 돼요. 하나, 둘, 셋. 수고 많았어요.
안녕.